이제 우리가 커뮤니케이션 기법, 대화의 실제적인 기술 두 번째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대화의 기술에 대해서 실제를 배운 것은 관심 갖기입니다. 이제 두 번째 대화의 기술로서 경청하기 기술에 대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오늘 제목을 이렇게 달아보았습니다. 오늘 강의의 주제를 따뜻한 사람이 되는 길이다. 저는 오늘 주제를 생각하면서 다양하게 고민해 보았습니다. 훌륭한 사람이 되는 길, 성공한 사람이 되는 길, 성공의 비결, 여러 가지 주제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여러 가지 주제 가운데서 제 마음에 와닿았던 것은 다른 것보다는 아, 우리가 인간관계를 맺어갈 때에 따뜻한 사람이 되자, 온유한 사람이 되자, 따뜻할 온자, 부드러울 유자, 참 따뜻하고 부드러운 사람이 되는 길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사실 우리는 보편적으로 말을 할 때에 우리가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은, 효과적인 소통은 다른 사람 말을 잘 듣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이 나의 말을 잘 안 듣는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또 우리도 또한 다른 사람 얘기를 잘 듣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다른 사람 얘기를 듣는다, 다른 사람 말에 경청한다는 것은 우리가 의식적인 노력 없이는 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가만히 그 사람 얘기를 들으면서도 나도 모르게 그 사람 얘기를 들으면서 놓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좋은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우리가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하는 것이고, 효과적인 의사소통은 말을 잘 듣는 데 있는 것입니다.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경청은 수동적인 행위일까요? 능동적인 행위일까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듣는다는 것이 내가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들려오는 것일까요? 아니면 내가 의식적으로 노력하면서 들어야 되는 능동적인 행위일까요? 오늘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경청이라는 것은 수동적인 행위가 아니라 아주 적극적이면서도 능동적인 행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경청을 한다는 것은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내가 의식적으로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그 사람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입니다. 이 그리스 철학자 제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기원전 삼백삼십오 년에서 이백육십삼 년경에 태어났습니다. 약 지금으로 치면 한 이천오백 년 전에 이탈리아의 엘레나라는 남부 지역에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철학자는, 제논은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럼 성격이 괴팍하기로 소문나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원래 상인이었습니다. 그의 선조들도 상인이었고 또 자기도 상인이었습니다. 그러다 이 사람이 상인으로 활동하다가 이 아테나, 아테네 지역에 와서 이제 머물게 되면서 철학을 공부하게 되고 또 아테네 지역에서 철학 강의를 하면서 아주 유명하고 뛰어난 철학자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굉장히 성격이 괴팍했습니다. 그는 폭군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그 폭군을 만나서 이 그 사람 코를 깨물어 버립니다. 또 귀를 깨물어 버립니다. 그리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어버립니다. 그럼 폭군이 가만히 있겠어요? 화가 나겠죠. 그래서 그는 그 폭군을 의해서 목이 잘려 죽게 되는 이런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철학에서, 철학계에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철학자 제논보다 도덕적으로 더 엄격하고 강해야 된다. 이 철학자 이 제논은 도덕적인 사람으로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이 아테네에서 그가 아주 유명한 철학자로 했을 때 그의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이 말입니다. 신은 인간에게 두 개의 귀와 하나의 혀를 주셨다. <laughs> 그, 이렇게 말하죠. 신은 우리 인간에게 두 개의 귀와 하나의 혀를 주셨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 사람은 말하는 것보다 더 두 배 이상의 에너지를 사용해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의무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 여러분도 자기 자신을 가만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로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내가 듣는 사람 입장에 있는가? 우리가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어가고 인간관계 속에서 내가 온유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내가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그보다 더 두 배의 에너지를 사용해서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분은 여러분 아시죠? 이 자동차왕 헨리 포드입니다. 이 헨리 포드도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납니다. 그 사람은 아주 손기술이 뛰어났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 어릴 때 집에 있는 디트로이트에서 그가 자동차를 만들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대량 생산 체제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이 헨리 포드의 자서전을 보니까 성공의 비결이 있다면 그것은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는 것이다. 야, 타인의 입장에 이해한다. 그 사람의 입장에 있어서 그 사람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입장과 동시에 타인의 입장에 있어서 사물을 볼 줄 아는 능력을 가져야 된다.
자, 이것을 우리 한자로 배려라고 하는 것이죠. 배라, 배는 나눌 배자입니다. 려는 생각을 여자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입장에 있던 것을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던 것을 나눌 배, 반을 나누어서 그 사람을 생각하는 것, 이것이 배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헨리 포드의 말에 한 문장으로 말하면 성공의 비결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배려하는 것이다. 내 입장에서 생각하던 것을 반을 나누어서 반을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것. 이것이 이 한자어로서의 배려나 또 미국의 이 자동차 왕의 헨리 포드가 말하는 것이 같은 점이 있겠죠. 우리가 대화를 한다는 것은 내가 내 주장을 먼저 하고 내가 상대방을 설득하기 위해서 내 말을 먼저 하기보다는 먼저 상대방 입장에 서서 생각해 보는 것. 그리고 상대방 입장에서 내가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는 것. 그래서 상대방 입장에서 사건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 이것이 헨리 포드가 말하는 성공의 비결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헨리 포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공의 비결이 무엇일까? 성공의 비결이라는 것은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다. 성공의 비결은 말을 잘 듣는 데 있는 것이다. 우리가 그래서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기를 원하면 내가 웅변술과 또 설득력이 뛰어난 그런 사람이 되기 전에 내가 먼저 그 사람 말을 잘 들으려고 노력하는 것, 내가 그 사람 얘기를 잘 듣는 능력을 갖는 것, 이것이 바로 성공의 비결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을 다시 한번 제가 질문해 보겠습니다. 이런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말을 잘하는 것이 어려울까요? 말을 잘 듣는 것이 어려울까요? 지금까지는 제가 성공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질문해 드립니다. 말을 잘하는 것이 어려울까요? 말을 잘 듣는 것이 어려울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말을 잘하는 것이 어렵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을 잘 듣는 것이 어렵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우리 학생들을 가르칠 때도 우리 학생들에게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하게 합니다.
발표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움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자기 생각을 전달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case by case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사람에 따라서 말을 잘하는 것이 어려운 사람이 있고 말을 잘 듣는 것이 어려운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봤을 때에 이 커뮤니케이션 심리학에서는 말을 잘하는 것보다 말을 잘 듣는 것이 어렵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소크라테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하면 그 당시 서양의 철학에서는 수사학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닦을 숫자, 말사자, 배울 학자라 웅변술이라고 말하죠. 내가 다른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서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말을 잘하는 기술을 배워야 됩니다. 이것이 수사학이라 닦을 술자, 말사자, 배울 학자라 말을 잘하는 것을 배운다. 이 그 당시에 소크라테스 시대에는 사람들에게 들려주는 이야기였습니다. 이야기를 잘해야 됐습니다. 자기 생각을 잘 전달했어야 됩니다. 내 안에 있는 지식을 내가 사유를 통해서 내가 깨달은 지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철학자들은 연설을 하면서 서로 토론을 하면서 하나의 진리를 찾아가는 그런 체계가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이 소크라테스가 말합니다. 훌륭한 사람이 되는 길이 무엇일까? 여러분들에게 질문해 봅니다. 오늘 강의를 듣고 있는 여러분들은 훌륭한 사람이 되는 길이 무엇일까요? 따뜻한 사람이 되는 길이 무엇일까요? 온유한 사람이 되는 길이 무엇일까요? 리더십 있는 사람이 되는 길이 무엇일까요? 이런 질문해 봅니다. 소크라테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먼저 귀를 활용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혀를 사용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자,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교훈이 있죠. 내가 정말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기 원하고 다른 사람이 나를 인격자로 인정해주고 다른 사람이 나를 신뢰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귀를 활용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즉 이 말은 내가 먼저 듣는 훈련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혀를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누군가와 좋은 관계를 맺기를 원하고 정말 소통되기를 원하면 내가 먼저 자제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말을 잘하여서 상대방을 설득하자. 이것을 먼저 자제해야 됩니다. 그 이전에 내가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려고 하는 자세와 태도를 가져야 된다. 이 말이죠.
칼 로저스입니다. 이 칼 로저스가 이, 이, 이 칼 로저스 교수님은 천구백이 년에 태어나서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 돌아가셨습니다. 사실 카운셀링, 이것을 우리나라 말로 심리상담이다 이렇게 말하죠. 카운셀링이란 용어를 만들어내신 분이 칼 로저스입니다. 그 이전까지는 마음의 병이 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마음의 병을 고쳐준다라고 할 때 세라피, 치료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칼 로저스가 들어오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마음의 병은 없습니다. 우울증은 없습니다. 강박증은 없습니다. 공황장애는 없는데 자기 자신과의 관계나 타인과의 관계에서 뭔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뭔가 마음에 조금 불안이 있습니다. 뭔가 조금 마음에 우울감이 있습니다. 걱정거리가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생활을 하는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정상인을 통하여서 야, 그 사람을 변화시키시고, 변화시키고 성장해주자. 마음의 병은 없는 환자가 아니지만 뭔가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성장과 변화를 추구하는 것, 이것을 그는 카운셀링이라는 단어를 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카, 칼 로저스가 만들어낸 심리상담 이론이 인간 중심적 상담, 이렇게 예전에 또 내담자 중심 상담하다가 인간 중심적 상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 칼 로저스가 이런 말합니다. 남의 말을 잘 듣는 것은 말을 잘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 <laughs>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사실 다른 사람 말을 잘 듣는 것은 말을 잘하는 것보다 어렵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합니다. 이 적극적인 경청이야말로 우리 듣는 사람뿐만 아니라 말하는 사람 자신도 긍정적으로 변화시킨다는 것이죠. 자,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보면 적극적인 경청이야말로 듣는 사람뿐만 아니라 말하는 사람 자신도 긍정적으로 변화시켜준다. 즉 이 말은 뭐냐면요, 앞서서 강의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기 자신을 표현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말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이럴 때 내가 먼저 그 사람 얘기를 잘 들어주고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경청해 준다면 그 사람의 자고 자기를 이야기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나면 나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을 잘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말을 잘 듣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이 상대를 감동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말을 잘 듣는 것이 그 사람을 감동시켜주는 것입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이 리더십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얘기를 경청하는 사람이 참된 리더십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따뜻한 사람이 되는 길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잘 듣는 것입니다. 잘 듣는 것이 상대에게 감동을 주고 변화시키는 에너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저의 박민수 상담TV 유튜브를 통해서 저의 강의를 경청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강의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